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나가며 동행하며 그렇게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볼 텐데요. 여전히 창세기인데 말씀 읽기 전에 이런 생각들을 좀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느끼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상들이 다들 어떠신가 좀 궁금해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 사역의 길들을 걸어가면서 혹은 사역자분들도 그러시는 것 같고 혹은 그냥 성도님들도 그러신 부분들이 있는데, 어느 분은 매우 엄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많이 만나는 경우들을 보게 되고, 그와 반대로 누구는 그냥 내 친구 같은, 너무나 내 가까이 있는 친구 같은 그런 아빠, 아버지보다는 아빠라고 부르는 게 조금 더 친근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 아빠, 우리 하나님 아빠라고 부르는 그런 분들도 제가 만나봤던 것 같은데, 이게 어떤 것을 투시하냐면, 그런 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본인의 실제 친아버지의 상, 즉 본인의 아버지 상을 투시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본인의 아버지가 엄하신 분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때도 대할 때도 어렵고 굉장히 멀어져 있는 그런 엄한 아버지 상으로 볼 때가 있고, 본인의 아버지가 굉장히 친근한 성격이었고 그리고 본인과 대화를 자주 나눴던 스타일들은 또한 하나님 아버지도 그런 하나님 아버지 상으로 이야기하고 설명하고 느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 다를 텐데 정작 저희가 더 들여다봐야 되는 것은, 그렇다면 우리의 그런 실제적인 아버지 상 말고 하나님 아버지는 정말로 어떤 분이실까? 오늘 그 부분이 창세기에 나오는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우리의 믿음의 시조이자 첫 시작이 되는 아브람과 아브라함 둘 다 같은 인물이죠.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었을까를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해요. 창세기 18장입니다. 16절에서 33절까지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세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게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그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가서 이르되 여호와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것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의인 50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내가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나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을 돌아갔더라. 아멘.
좀 보이시나요? 지금 굉장히 재미난 대목이에요. 아브라함과 우리 하나님의 그런 대화인데 딜의 황제일까요? <laughs> 심지어 그 대상이 누구냐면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딜을 한다고 표현하면 좀 이상하고 아브라함과 이 하나님의 대화인데 아브라함이 지금 찾고자 찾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즉 그곳에 소돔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의인들까지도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그 다른 의인들이, 즉 여기서 의인이라 하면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있으라고 한 그곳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말하신 곳에 그 시선을 두고 생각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자들을 지금 의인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 자들이 지금 소돔의 땅에 있을 거라고 아브라함이 예상을 하고 시작이 몇 명이었죠? 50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이제 그곳에도 게스하건대, 추측하건대, 예상하건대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삶을 드리는 자들이 분명 있을 거다. 근데 처음부터 깎질 않죠. 10명씩, 10명씩, 5명씩, 5명씩, 10명씩 이런 식으로 깎아서 몇 명까지 내려오죠? 10명까지 내려옵니다. 그죠? 10명까지 내려와요. 하지만 저희가 잘 알듯이 이 소돔의 성읍에는 그 의인 10명이 없습니다. 멸망하죠. 참 안타까운 일들인데, 아브라함의 이 지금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그가 하고자 하는 것은 그 도시에 의인이 있을 거라는 예상입니다. 하지만 의인이 없죠. 근데 이 대화를 주고받고 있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이 관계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건 마치 할아버지와 손자의 대화, 그리고 심지어 그 손자는 다 큰 청년이 아니라 그냥 어린 아이와 같은 그런 손자입니다. 그런 어린 손자가 할아버지 수염이 있다고 해서 그걸 잡아 당긴들 할아버지가 정말 화를 내실까요? 물론 확 당기면 화를 낼 수도 있지만 그냥 친근하게 허허허 웃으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를 아브라함이 지금 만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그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 되기까지, 그리고 사래에서 사라가 되기까지, 그리고 없었던 무에서 이삭을 주기까지, 그리고 본인이 처음부터 그 본인의 아버지의 그런 우상 숭배 가운데서 그냥 일반 청년을 선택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부터 나중에 우리 믿음의 시조가 되게끔 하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때 보면 아브라함은 그렇게 순종적인 모습은 아니에요. 제가 보는 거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가라가 하는 것에 당장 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지체하고 어떻게든 그것을 빼보려고 하는 시도들을 제가 읽었었던 창세기에는 많이 있습니다. 혼자 못하니까 롯과 함께 가고 있는 아브라함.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롯마저도 separate 시키시죠. 이제 혼자 가게끔. 근데 혼자가 아니었던 거죠. 늘 하나님 아버지가 동행을 합니다. 몇 번이 나오는지 모르겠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브라함을 만났을 때 공중에 나는 위에 하늘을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봐라. 셀 수가 있겠느냐? 없다. 내가 그만큼 셀 수 없을 만큼 너를 이 민족의 가장 시작을 두겠다. 그러한 타이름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 오늘도 때로는 이놈하시기도 하시죠. 하지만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들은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그가 눈을 돌려 하나님 아버지를 볼 때까지. 얼마나 친근하고 얼마나 포근하며 얼마나 푸근한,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뭐라 표현하냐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사랑이라 말하는 것은 세상이 견주고 있고 세상이 정리하고 있는 사랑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 뜻도 내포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이 사랑의 하나님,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이 사랑의 하나님은 세상이 말하고 있는 사랑과는 다르죠. 그들의 최고치를 달려갔을 때는 결국에는 겸손이고 도덕이고 윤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그것보다도 더 몇 차원을 넘어섭니다. 심지어 희생이죠. 죽음이고 고통이었고 자신의 외아들을 그렇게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바로 오늘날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를 친근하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을 명심할 수 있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할 수 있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만나시면서 우리 생활 가운데 각자의 영역에서 그 하나님을 그 향기를 품어서 옆에 이웃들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까이에는 바로 가족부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브라함과 하나님 아버지의 대화를 바라봅니다. 어떤 면에서는 꾀돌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너무 딜을 잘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받아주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저희가 바라봅니다. 아브라함이 때로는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혹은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할 때 그 길들을 그냥 가만히 바라보고 계시는, 혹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분명 하나님이 원치 않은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만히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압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품으로 우리가 빨리 돌아가야 됩니다. 비록 많은 자들이 하나님께 불순종의 모습으로 살아갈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의 모습으로, 그리고 친근한 모습으로, 사랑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다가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의 가정에서 나와 자녀들 간에, 나와 아내와 남편 간에, 그리고 나와 부모님 간에, 나와 형제 자매들 간에, 그리고 내 이웃 간에, 내 사업장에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전하는 우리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